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생명력을 머물게 하리라. 위대한 진영은 그 아래
인내의 열매. 하박국 2장 3절 말씀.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사람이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내와 열정이 필요합니다. 인내는 인생에 예상치 못한 숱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인내는 정말 쓰지만 그 열매는 달고 맛이 있습니다. 참고 견디는 수고가 없이는 결승점의 달콤함을 맛볼 수 없습니다. 인내에는 힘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이 의지만으로는 금세 한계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끝까지 인내할 수 있을까요? 그 인내의 뿌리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전이 하나님의 적절하고 참된 영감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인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히브리서 11장 27절 말씀을 보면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던 하나님의 비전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비전은 우리에게 풍부한 영감을 줍니다. 비전은 수준 높은 사람이 되게 하고 어지간한 일들을 초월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엄청난 시련과 위기를 당했습니다. 40일을 금식하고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무차별적인 공격을 감당하셔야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수치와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원대한 비전 때문입니다. 평가받는 인물이었지만 다메섹에서 회심한 이후 말할 수 없는 시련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주신 세계 선교에 대한 비전 때문이었습니다. 비전은 그래서 인내의 원천입니다. 비전이 있으면 코로나든 뭐든 우리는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해변에서 약 40km 떨어진 곳에 성 카타리나 섬이 있습니다. 쾌속정으로 1시간 정도 가는 아주 아름다운 섬입니다. 1952년 7월 4일 여성 수영선수인 플로렌스 채드윅은 수영으로 해안에서 이 섬까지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영국 해협을 수영으로 횡단한 경험이 있는 베테랑 수영선수였습니다. 매일 강도 높은 훈련을 하며 해안에서 섬까지 횡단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작정한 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바다에는 안개가 짙게 끼었습니다. 차가운 바닷물과 거친 파도, 그리고 방향을 분간할 수 없는 안개뿐인 바다를 15시간 55분 동안 수영하였지만 결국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안개 때문에 앞을 전혀 볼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횡단을 포기한 지점이 섬에서 불과 800m 앞이었습니다. 횡단을 포기한 다음 기자들이 질문했습니다. 포기했던 지점이 도착 예정이던 해안에 매우 근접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그녀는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목표 지점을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해안만 보였더라도 끝까지 해냈을 것입니다. 라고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본문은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품은 비전과 꿈은 우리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열매가 오랜 세월을 거쳐 서서히 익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소망도 그렇게 영글어갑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비전과 소망이 성취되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수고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바로 그런 소망의 열매를 영글어 가게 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충성되고 귀하게 여기셔서 사명과 비전을 주신 하나님, 또 그것을 소망하고 이루어갈 수 있는 열정과 능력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견디며 살아가고 있지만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며 하나님과 세상을 원망하지 않는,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며 하나님과 세상을 원망하지 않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오늘의 이 현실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할 것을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어느 하루도 헛되지 않은 것을 기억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젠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